고향 가고 싶어요. 그런데 이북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기 때문에 예수 잘 믿기 위해서 우리 아버님이 이 월남하셨다고 사실은요. 예? 예수 잘 믿는 예수 영접한, 예? 예수 영접한 이 나라는 이렇게 부강해서 세계 십 대국 뭐 칠 대국 이렇게 떵떵거리는데 예수 박해하고 십자가, 예? 다 무너뜨린 저 이북 좀 보세요. 얼마나 가난하는가. 성령이 뭐 예수잖아요. 하나님이잖아요. 내 속에 성령 충만하면, 예수가 충만하면, 예수가 머리까지 발끝 차면은, 여호와 이름 부르면은 내가 네게 권능을 줘서, 권능을 줘서 어려운 것 없이 만사가 형통할 뿐만 아니라 복음의 증인으로 세계 나가서 증거되라. 그래요. 다시 한번 우리 자신 찾아봐요. 내가 예수 믿는다 그러지 마시고 내가 예수로 가득 차 있는지, 성령 충만한지, 그래서 내 속에 삶의 권능이 나타나서 정말 내 입에서 예수가 증거되는지요. 생활 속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 믿어야 산다고, 예수밖에 없다고요. 우리, 우리 스스로가 지금 증거자로 살아가는지 보세요. 오늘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면 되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곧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 되는데, 복음의 증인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유언을 이루어주는, 또 우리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보면요, 사복음 보면요, 마지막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라고 다 예수님께서 말씀해서 사복음서에 있어요. 오늘 복음의 증인으로 아름답게 능력 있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성령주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들에게 성령 충만하여 권능이 나타난데, 놀라운 권능이 나타나되 아버지 약하고 실패하고 어둡고 낙심되고 포기했던 저들이 버떡 일어나 정말 어디 가든지 담대하고 능력 있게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면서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국 자국마다 복음이 증거돼서 요한 웨슬러가 한 사람의 영국을 변화시키듯이 아버지 저들에게도 성령 충만하여 저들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전 세계에 증거하며 그리스도밖에 없고 예수밖에 없고 예수 믿어 살고 예수밖에 없는 것을 증거하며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